저는 그마 노방종을 이게 맞는 것 같다. 본각을 보고 있지? 나 탈취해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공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 안 되냐? 와, 이걸 들어와 준다고? 아, 싸다시다네! 어서 오시고!
날뛰고 있습니다.
이라샤이마세! 얘 뭐하냐? 동호야? 동호야, 뭐하니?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뭐해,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 곧 소멸됩니다.
뒤져야지? 그렇지. 아, 근데 조이가 mana가 없긴 한데? 아, 지금 뺄 수 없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쏘다! 버큐게! 키라다! 뭐야, 이거! 자이라까지! 가리! 나씨. 와, 뭔 일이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비천이야! 약점의 시작! 아우, 쉣! 어, 내가 먹게 먹었는데! 아니, 유나라 왜 궁을 안 키니? 아니, 애들 다 딸핀데, 왜. 어허. 아니, 지는 지 대포 하나만 건드려도 그냥 게임 안 할 놈이. 정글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저런 놈들 특징 뭔지 아냐? 지 대포 한 마리라도 먹잖아? 게임 안 한다. 아, 트롤하잖아. 아니, 버스 받는 놈들끼리 왜 이렇게 싸우고 있냐, 또. 트롤이 왕이고, 못하는 게 왕이야. 잘하는 게 오히려 안 좋아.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와중에 나 노리는 거 보소, 이 자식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그냥.
더블 킬.
얘도 멘탈 갈렸네. 아니 적팀 애들도 겁나 못해.
학살 중입니다.
조이 수면 갖고 있어 확률 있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잘했어. 죽었어. 쏘다 먹구가 키라라. 이게 제드 카서스지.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쌉서스의 미친 캐리였습니다.
소환사 한 게임
쌉서스의 완벽한 캐리 다시 트롤이 왕이다. 트롤이 왕이야.
내 기술은 죽음을 예술로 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템 뭐 가야 돼?
예술이 너의 공포스.
뭐 오냐? 쌉트컷 진짜 완발 두발 세발 네발 머리 찌개 하나. 용서하지 마 저걸. 용서하지 말면서 들어가 시원하게 뺄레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보여주는 거야 너희들 때문에. 킬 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쌉종호 쌉트컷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 사람 가고!
곧 소멸됩니다.
사람 빡치게 하지 말고 알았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나도 신속이야. 가만히 있어. 밟았어. 죽었어. 그냥 가라.
진정한 아름다움은 뭔지 당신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쌉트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이 쉬운 걸 못해. 다따기 원딜들. 우라통이 안 터지겠어? 아니 적팀원들도 뒤지게 못하는데 왜 항상 bottom 1렙부터 뚫기를 따이냐고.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쌉진의 클래스. 쌉진의 완벽한 현이 쌉진의 완벽한 현이. Bottom을 내가 오히려 터트리니까 이기네 게임을. 형들아!
마스터 노방종 28일, 3일 쉬고 마스터 300점 노방종 7일, 2일 쉬고 금화 노방종 32일째. 노방종 한 지 두 달이 넘었고 체력적 한계, 텐션도 안 나오고 온몸이 뻐근하고 숨이 차고 있어. 근데 또 문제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팀원 억까나간 지 거의 18일째예요. 페이커 실력으로도 커버가 안 되는 판이 70%가 넘어요. 쌉초크들의 기대, 응원, 참여도 계속 줄어들고 있어. 이 문제는 역시 맞방단에 일주일 이상 머물고 나의 텐션도 안 나오고 이런 문제들이 계속 쌓였어. 이거는 지금 이 방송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물론 마스터 노방종 때는 계속해서 이제 시청자도 늘고 참여도도 좀 좋았어. 하지만 지금 금화 노방종 32일째 쌉초크들의 참여도도 계속 줄고 있어요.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야. 지금 내 방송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 상태로 더해도 일단 점수에는 변화가 없을 것 같고. 그래! 결심했어! 결심했어요. 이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했어. 뭐가 옳은 판단인지. 저는 금화 노방종을 이게 맞는 것 같다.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지? 1000시간은 일단 채웁니다. 40일차까지는 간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생각한다. 1000시간 채웠을 때 내 상태, 점수, 텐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또 살펴보죠.